반갑습니다. 주식회사 테라바이오 대표이사 노준혁입니다. 저희 회사는 음식물 쓰레기를 친환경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감량기를 개발해서 보급하고 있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는 수거통이 용량이 100kg 용량입니다. 그래서 이제 뒤에 보시는 제품은 이 수거통 두 개의 용량, 그러니까 하루에 200kg을 24시간 만에 98%를 처리할 수 있는 감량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의 그 처리 방식은 순수 발효 방식이고요. 미생물을 이용한 순수 발효 방식입니다. 그래서 악취의 발생이라든지 특히 폐수의 발생이 없는 친환경적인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98%를 감량을 하고 나면 나머지 2%는 비료 또는 사료로서도 활용이 가능한 친환경적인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모든 과정이 전부 자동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사용자는 버튼만 간단히 조작을 하면 아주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IT 기술을 적용을 해서 저희들의 그 기계의 상태라든지 미생물의 상태를 저희들이 실시간적으로 원격으로 모니터링도 가능하고, 또 기계의 상태, 그 운전 조건을 저희들이 원격으로 제어까지 가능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KT하고 협력을 해서 저희들이 통합 관제망을 구축을 해서 아주 편안하게 사용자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제품은 학교나 기업체 급식소 같은 다량 배출 사업장에 적용이 되는 제품이었고요. 지금 뒤에 보시는 제품은 공동주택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 가구 120가구에서 150가구 정도가 하루에 배출하는 음식물 쓰레기를 친환경적으로 처리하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본 제품 역시 IT 기술을 적용을 했고요. 그래서 개별 가구가 배출을 했을 때 배출하는 무게를 측정을 해서 요금까지 가금을 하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저희 제품의 감량 효율은 98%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나머지 2%는 비료 또는 사료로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비료 품질 검사 기준에 충족이 되어 가지고 비료 생산업 허가를 취득을 했고요. 사료로서 활용하는 경우에는 동해 등에의 먹이원으로 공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동해 등에를 반려견이라든지 반려묘의 먹이, 이렇게 이제 사료를 만들 때 원료로 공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희들이 친환경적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저희들은 작년에도 본 전시에 참여를 했었고요. 이번에는 또 신제품이 개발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홍보를 위해서 저희들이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속적으로 저희들이 제품을 홍보하기 위해서 박람회는 참여를 할 예정으로 있고요. 저희 제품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면 박람회장에 방문을 하셔서 저희 제품에 대한 설명을 자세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